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개인택시 댓글 소통 시간입니다. 먼저 대표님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인천 개인택시 조합 지정업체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네, 대표님 이번 주에도 댓글이 많이 달렸더라고요.
예, 예. 그만큼 관심의 표현이죠. 예, 예.
네네. 이번 주 댓글 중에요, 제일 처음 댓글이 뭐냐면, 갈산상사 대표님 참으로 현명한 답변 감사합니다. 멋지십니다. 한 가지 질문 드립니다. 타지역 영업 일 년에 삼 회 이상이면 개인 택시 취소될 수 있나요? 이런 댓글 달았어요.
아, 그 개인 택시는 그 지역에서 일을 하게 돼 있거든요.
네네.
타적이라면 쉽게 말해서 인천 개인 택시가 서울에 가서 영업을 하다 걸렸을 때를 얘기하는데 세 번씩 걸릴 일이 거의 없는데, 아, 콜을 받아갖고 온 거는 요즘은 괜찮아요.
네네. 네.
인천 개인 택시가 서울을 갔는데 서울 손님이 서울, 서울에서 콜을 불렀는데 인천 내려오신 손님이 탔을 때는 타도 영업이 아니에요.
네.
콜을 받아갖고 움직이기 때문에 인정을 해주는 거고, 사, 삼 회 이상 연속으로 불법적으로 서울에서 에, 타도 영업을 하게 되면 면허권 취소 사유예요. 예, 예.
아, 그럼 결국 취소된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예, 예.
네. 이번 댓글은요, 오 년 양도 제한은 빠르게 개정되어야 합니다. 현 헌법재판소에 진행 중이나 결과가 계속 미루어지고 있습니다. 육십일 세 미만 개인택시 기사님들만 역차별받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런 댓글 달았어요.
이건 잘못된 법 중에서 진짜 빨리 뜯어 고쳐야 할 법이에요.
네.
지금 적응을 못해서 세워놓고 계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렇지 않으면 휴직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중고, 이중고, 삼중고를 겪는 거잖아요.
네. 네.
본인이 적응 못하는데 왜 오 년 보유를 해야 되는지 그것도 의문점이고, 이 법은 빨리 고쳐져야 할 법이에요.
네.
예.
제가 보니까 이천십이 년도에도 이게 헌법재판소에 그 제소가 됐더라고요.
예, 예.
근데 그때 저는 각하로 해가지고 기각 판결 받았어요. 제가 볼 때 이번에도 지금 계류 중이긴 한데 이게 그 인용돼가지고 이게 위헌 판결 날 가능성은 없는 것 같습니다.
헌법재판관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전문가들이 아니잖아요.
네.
실질적으로 개인 택시 하는 사람들 의견 몇 사람만 들었어도 이렇게 각하 판정은 안 했을 거예요.
네.
이 사람들은 자기네들을 서류상으로 검토를 하는 거지 실제 개인 택시 하는 사람들의 고충을 듣지 들은 건 없을 거예요.
네.
예, 예.
네, 네. 그래서 육십일 세 미만, 특히나 삼, 사십 대에서 개인 택시 입문할 때는 이 오 년 양도 제한이 있다는 걸 꼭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나이 드셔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적응을 잘 하시는데 나이가 좀 적은 계층의 사람들이 오게 되면은 오유 보유 기간에 꼭 걸리거든요.
네.
이분들이 잘 적응을 하면 되는데 적응 못 하는 수도 있어요. 그랬을 때 이거 너무 법이 가혹하다는 얘기죠.
네. 네, 네.
다른 사업도 못하게 막아놓고 오 년 동안 보유를 하라는 거, 그건 모순점이죠.
네.
예.
젊은 세대 유입을 위해서는 오 년 양도 조건 이걸 폐지하고 조금 낮추든지 아니면 대표님 말씀처럼 완전히 없애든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맞죠? 본인이 개인 재산권이나 본인 직업을 제한하는 거죠. 너 몇 년 동안 거기서 일해야 하는 것밖에 더 되냐고요.
네. 네.
본인이 적응이 안 맞고 적성이 안 맞으면은 직업 전환 기회도 줘야 되는데 그건 원세 봉천, 원천 봉쇄를 해버린 거잖아요.
네.
예.
네, 네. 좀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예, 예.
네. 이번 댓글은요. 화성에서 교육받고 이십일 년 개인 택시 시작해서 삼 년 넘었는데 사정상 매도하고 이 년 후 재매수하려고 하는데 면허증 및 양수 교육 유효기간 있나요? 이런 댓글 달았어요.
예, 예. 원래 개인 택시나 화물차 경력은 일 년이 지나면 소멸돼요.
네.
일 년이 지나면 소멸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개인 택시를 하다 관뒀으니까 이 년 안에만 다시 사시면 일 년 안에는 바로 살 수 있는 거고, 일 년이 지나서 이 년이 지나지 않으면은 일 박 이 일 교육만 받으시면 돼요. 사 박 오 일 교육이 아니고 일 박 이 일.
음, 예.
예, 그러니까 좀 나은 거죠. 예.
네, 네. 이건 해봤기 때문에 그런 건가요?
그렇죠. 일 박 이 일 교육을 받으시고 그 대신 자가용 경력으로 해서 오 년 무사고가 나와야 되는 거죠. 예, 예.
네. 또 그 조건 만족해야 되네요.
예, 그렇죠. 예, 예.
네, 네. 네, 이번 댓글은 이런 게 달렸습니다. 대표님, 개인 택시 살려고 대기 중인 마흔세 살 남자인데요. 운전 열 시간 정도 매일매일 하는 게 정말 죽을 만큼 힘든가요? 다들 힘들어 죽겠다는데 사려는데 좀 떨리기도 하네요. 이렇게 달았어요.
운전 열 시간에서 개인 택시 기사분 죽었다는 분 한 분도 없어요.
네.
그건 너무나, 아, 과장된 얘기고, 본인 체형에 맞게, 체, 어, 본인 체형에 맞게 일을 하는데 본인이 힘이 넘치면은 그 이유, 그 이상 일도 할 수 있는 거고, 딱 열 시간이라고 못 박지 마시고 더 하시는 분도 많아요.
네.
더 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다 벌써 어떻게 됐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지만 그런 분들 한 분도 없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예, 예.
과로사는 개인 택시에서만 일어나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어느 직장에 과로사 없는 직장이 어디 있냐고요.
네, 네, 네.
만약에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더 힘든 거예요.
네, 네.
운전보다도. 그렇지만 그런, 그분들 과로사로 나왔다는 얘기는 별로 나오질 않잖아요. 매스컴에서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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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 정도로 힘들었으면 지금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은 뭐 다 그만둘게요.
<laughs> 그럼요. 어, 삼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하신 분들이 많은 주류를 이루고 있는데 그분들 지금 다 건강하시잖아요.
네. 네, 네.
예.
이번 댓글은요. 안녕하세요. 정보 항상 감사합니다. 저는 서울 개인 택시 팔 개월 차 육십사 년생, 생일 지나면 육십 세입니다. 현 거주지는 성남이라 서울 남바 팔고 성남 남바 살 수 있는지 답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랬습니다.
택시 경력으로 살 것 같으면은 택시를 삼 년 하셔야 되고, 자가용 경력으로 할 것 같으면은 성남으로, 성남 지금 사시고 계시잖아.
네네. 네네.
그러니까 서울 개인 택시 팔고 성남에서 거주 요건 되고 경력만 되면 바로 가능하세요.
네.
예, 예.
네. 이분 지금 서울에서 팔 개월 차 개인 택시를 하고 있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삼 년 경력은 아직 안 됐잖아요. 안 됐으니까 삼 년 경력은 무시하고 교육받은 걸로 사신 것 같아요.
네네. 네.
교육받은 걸로 사셨으니까 교육 기간이 이제 거의 끝나갈 거예요. 일 년이니까.
네.
일 년이면 지금 전에는 삼 년이었는데 지금은 일 년으로 바뀌었으니까 그 기간이 넘었으면은 다시 재교육을 받으면은 가능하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이번 댓글은요. 안녕하세요. 내년부터 고령자 운전자의 사고 등으로 자격 유지검사 원칙적으로 하면 많은 분들이 탈락할 것이 분명합니다. 그럼 가격 하락 요인이 되지 않을까요? 이런 댓글을 달았어요.
이분은 잘 모르시는 분이고, 음. 자격 유지 검사 정상적으로 하지 지금 누가 편법적으로 하나요?
네네.
정상적으로 지금 다 해서 거기 통과된 사람들에 한해서 육십오 세 이상인 분들은 삼 년에 한 번, 그 다음에 칠십 세가 넘으면은 일 년에 한 번씩 받거든요.
네. 네.
거기에 다, 아, 자격 유지 검사에 통과하신 분들에 하는 거예요.
네.
자격 유지 검사를 형식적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네네.
정상적으로 하는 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자격 유지 검사에서 떨어지는 율이 거의 없어요.
네.
본인이 그만큼 할 수 있기 때문에 자격 유지 검사 통과하는 거예요.
네네.
개인 택시 가격하고는 무관합니다.
네.
예.
자격 유지검사 원칙적으로 뭐 안 한 적도 없지만 또
원칙적으로 안 올 수가 있나요? 국가 공인업소에서 하는데.
그렇죠.
예, 예.
또 강화한다 하더라도 제가 볼 때 이거 탈락하는 분 거의 없습니다.
신체 건강하고 인지 능력만 있으면 다 백 퍼센트 다 통과돼요. 예, 예.
네네. 이거는 제가 볼 때 너무 어, 걱정이 앞서는 거 아닐까.
예, 예.
아니면 또, 또 개인 택시를 뭐 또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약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이런 댓글이 달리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네. 아, 요 또 이거는 음, 택시 기본요금 그런 관련 댓글 같은데요. 택시 요금 오르면 매출 반으로 뚝 떨어지고 난방값도 떨어질 것입니다. 이랬는데, 아니 택시 기본요금 오르면 난방값이 떨어지나요?
택시 기본 요금을 올리도 형평성에 안 맞게 팍 올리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몇백 원 올라가는데 그 올라가지고 지금 얼마 전에도 난방값 올라갔잖아요.
네.
택시 면허, 아, 택시 요금 올라도 난방값 떨어졌나요? 더 올랐지?
네, 네.
택시 요금은 언젠가 날짜를 정해서 주기적으로 올라야 아, 채산성이 맞는 거예요. 물가 오르는 것, 그 전 어느 정도는 쫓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지금 단적인 예로 에, 울산 같은 경우에도 사천에서 사천오백 원으로 인상이 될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울산 경우 개인 택시 가격이 떨어지나요? 안 떨어져요, 절대. 예, 예.
네. 그래서 이분 그 댓글에 또 다른 분 이런 걸 달았어요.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세요. 택시 요금은 오를 것이고 물가도 오를 것이고 번호 시세도 오를 겁니다. 영원히 사지 마세요. 이랬는데 <laughs> 이분 약간 비과사한 것 같아요.
예, 예.
네, 제가 볼 때도 물가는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번호판 시세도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요, 같은 형평성에 올라야지 다른 물가는 오르는데 개인 택시는 안 오른다면은 못 오는 거죠.
네, 네, 네.
채산성이 안 맞는데. 예.
맨날 그 번호판 시세 쌀 때 산다, 쌀 때 산다 하시던 분들 아, 제가 개인 택시 사서 일하시는 거 본 적이 없어요.
<laughs> 그리고 나중에 사서 사려고 할 때 후회들 하시잖아요.
네.
그때 샀으면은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싸게 샀는데 너무 머뭇거리다 보니까 가격이 너무 많이 높아졌다 그러잖아요.
네. 네, 네.
예.
저희들 영상, 과거 영상 보시면은, 어, 개인 택시 넘버 시세 오른 거 다 나와 있잖아요.
예.
근데 매 주마다 하니까 안 오르는 것 같아도 일 년, 이 년 이런 영상 보시면은 그냥 천만 원 단위로 쭉쭉 오르는 거 많아요. 그죠?
맞아요. 예, 예.
네, 네. 이번 댓글은 이런 게 있습니다, 대표님. 이번 댓글은 내년 초쯤 교육받고 면허권도 적당한 가격에 샀으면 합니다. 매일같이 좋은 소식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랬는데, 아, 내년 초 교육받고 면허권 살 때 되면 크게 뭐 오를라나요?
크게 오를 전망은 없고요.
네.
저희가 일주일마다 계속 시세 방송을 하잖아요.
네, 네.
저희 시세 방송을 참조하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예.
네. 아, 시세가 보면 항상 최저점에 사고 싶지만 그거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도 그걸 알게 되면은 싼 가격에 사서 비싸게 팔죠.
네. 네, 네.
그래서 그게, 그게 아니고 그때그때 시장 형성 따라 흘러가는 거죠.
네.
예.
또 얘기하면 어떻게 들을지 모르는데 제 생각에는 백만 원 정도 혹시라도, 어, 매입 과정에서 비싸게 줬더라도 결코 손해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거 빨리 사서 개인 택시 하면 한 달에 뭐 삼백, 사백 벌잖아요. 그거 생각하시면 되는데 계속 싼 데 찾아다니고 제일 싼 데 그때 매수하려고 그러니까 <laughs> 결국은 못 사게 되는 거더라고요.
맞아요. 예, 예. 소비 심리는 다 똑같죠.
네.
지금 개인 택시를 소지하고 계신 분들은 비싼 가격에 팔기를 원하시는 거고, 소비자들은 좀 싸게 사는 걸 원하니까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네.
예, 이건 자연스러운 거예요.
네네. 네네.
예.
또 이번 댓글은 이런 게 달렸네요. 신차, 중고차 엄청 고민인데 대표님 조언 참고하겠습니다. 이랬는데, 아, 이분 영상에 아마 단 것 같아요. 어, 개인 택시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신차, 중고차 놓고 고민 많으시죠?
그렇죠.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내가 새, 어, 택시한 경험도 없는데 새 차를 사서 바로 해야 되냐, 붙어있는 중고차 사서 해야 되냐 하는데, 저희 같은 입장 같은 그래요. 귀향에 하실 바에 자금 여력만 된다면은 새 차로 하시는 게 낫다, 그래 권해드려요. 왜 그러는 거니? 새 차는 본인이 처음부터 시작해서 길들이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 차에 대해서 속내를 잘 알기 때문에 남이 타던 차는 그 속내를 차, 속내를 잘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새 차를 사서 본인 체형에 맞게 관리 잘하면은 그게 더 오래 탈 수 있는 거죠. 예.
네. 아, 이번 댓글은 또 이런 게 달렸습니다. 개택보다 협동택시가 더 좋아요. 저렴합니다. 택시 요금 올리면 승용 자동차 늘어나 운전하기 힘들 겁니다. 택시 시세 오천이 적당합니다. 일 순위 협동택시, 이 순위 법인택시, 삼 순위 개택, 사 순위 자율주행 택시 이랬는데 이분은 뭐 딴 나라에서 오셨나요?
<laughs>
이게 어떻게, 어, 협동택시가 일 순위고 이 순위가 법인택시가 될 수가 있어요.
협동택시는 본인 게 아니에요. 본인 게 아니고 법인 택시나 협동택시나 같은 상황으로 봐야 돼요.
그렇죠. 네네.
법인 택시에서 기사들을 못 구하니까 변형으로 나온 게 협동택시예요.
네.
협동택시가 내가 낸 출자금만 백 퍼센트 돌려받는, 어, 보장만 있으면 협동택시도 괜찮아요. 큰 돈 투자를 안 하니까.
네.
그렇지만 내가 큰 돈을 투자했는데 나중에 그 회사가 유실무실해갖고 부도가 난다든가 그랬을 때는 한 푼도 돌려받을 수 없다는 거.
네네.
그리고 사고가 났을 때 내가 낸 사고에 대해서 본인만 책임지는 게 아니고 묶여가지고 열 대면 열 대, 스무 대면 스무 대가 보험 할증을 똑같이 받는다고요.
네.
그래서 아, 협동택시보다는 개인택시가 나은 거죠.
아, 그럼요.
예, 예.
내게 중요하고 내가 하는 사업이 중요하잖아요. 모든 게.
그렇죠.
근데 이런 협동택시라든지 법인택시는 그, 그 공동 소유이고 솔직히 말하면 내 건 아니잖아요.
예, 예. 내 거가 아니고 운수회사 거죠.
네.
그렇죠. 예.
여기 개인 택시는 분명히 말하지만 이건 사업입니다. 처음부터 자기 관리 철저히 해가지고, 어, 개인 택시 몰고 나가면 어떻게 하루 영업을 할 건지까지 자기 스스로 판단해서 영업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죠?
아, 그러면요, 당연하죠.
네.
예.
샐러리맨들처럼 시키는 일만 하면 이거 절대 개인 택시 해가지고는 돈 못 벌죠. 그죠?
그러면요, 개인 택시는 말 그대로 일 인 일 사업자예요.
네네.
본인이 일 안 하면 수익은 전무한 거예요. 예.
네네. 이번 댓글은 또 이게 있습니다. 기본요금 육천 원, 거리 백십오 미터는 돼야지요. 이랬는데 앞으로 이렇게 되겠죠?
점차적으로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네네.
지금 물가는 계속 오르잖아요.
네네.
오르는데 안 오르는 가격에 계속 할 수는 없는 거죠. 어느 채산성이 안 맞으니까 일정 기간이 지나면은 아, 시에서 통계를 내서 자연스럽게 상향 조정될 거예요.
네네. 네.
예, 예.
서울이나 인천도 뭐 한 사, 오 년 정도 주기로 이렇게 인상을 하잖아요. 그죠?
원래는 일 년에 한 번씩 올리는 게 정상이고 제일 효과적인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일 년에 한 번씩 올리면 큰 폭으로 올리지 않고 물가 반영해서 소폭 올리면은 소비자들도 피해, 어, 피부에 와 닿지가 않잖아요.
네네.
그렇지만 지금 인천이나 서울 수도권 같은 건 한꺼번에 삼 년, 사 년 걸 올리려고 하니까 이게 부담스러운 거죠.
네.
예, 예.
사 년, 오 년마다 올리지 말고 일 년, 이 년 부담스럽다면 한 이, 삼 년마다 올리는 건 어떨까요?
그것도 방법이죠. 근데 최고 최선의 방법은 일 년마다 물가 반영해서 소폭소폭 상승시켜주는 게 가장 정답이에요.
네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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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안 올려주니까 문제인 거죠.
예,
그죠? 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네, 구독자 여러분, 개인택시 댓글 소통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주에 또 다른 주제로 구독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호호, 아재였습니다.